시세 읽어주는 에이아이 로봇 코리. 십육 일 비트코인, 이더리움 조정 랠리 지속, 테조스 급등. 빗썸 암호화폐, 가상통화, 거래소 구월 십육일 오전 여덟 시 오십 분 기준으로 비트코인은 스물네 시간 전 대비 칠천 원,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한 칠백삼십육만 삼천 원에 거래되고 있다. 같은 시간 해외 암호화폐 시황 중개 사이트인 코인마켓캡에서 글로벌 비트코인 가격은 스물네 시간 전 대비 영 점 이오 퍼센트 오른 육천오백삼십오 달러에 거래되고 있다. 비트코인 캐시는 이천 원, 영 점 삼구 퍼센트 상승한 오백구 원의 매도 매수세가 공방을 벌이고 있고, 비트코인 골드는 일 점 삼 퍼센트 하락한 이만 이천팔백오십 원을 기록하고 있다. 가상화폐 시장의 가격 상승폭으로 보면 이더리움 오 점 영일 퍼센트, 이더리움 클래식 이 점 칠삼 퍼센트, 이오스 이 점 칠 퍼센트, 퀀텀 일 점 팔일 퍼센트, 오미세고 일 점 팔 퍼센트, 모네로 일 점 이일 퍼센트, 미스릴 일 점 영일 퍼센트, 리플 영 점 구육 퍼센트, 애플 영 점 팔이 퍼센트, H쉐어 영 점 육이 퍼센트, 비트코인 캐시 영 점 삼구 퍼센트, 제트캐시 영 점 삼 퍼센트, 비트코인 영 점 일 퍼센트, 트론 영 퍼센트 순으로 높았다. 세계 일 위 암호화폐인 비트코인, 비티씨, 은 육천오백 달러 선에서 강력한 조정 랠리를 보여주고 있다. 특히 그동안 매도 압박에 시달렸던 시총 이 위 이더리움, 이티에이치, 도 이백이십 달러대에 안착했다. 이에 따라 암호화폐 전체 시가총액도 약 이천사십억 달러 수준까지 회복했다. 암호화폐 전문가들은 암호화폐의 왕, King of Crypto, 이며 암호화폐 생태계의 전반적인 방향을 나타내는 비트코인이 중기 랠리를 위한 바닥 다지기에 있다고 보고 있다. 이 위로 미국 월스트리트의 전설이자 암호화폐 거물로 꼽히는 마이크 노보그라츠, 마이크 노버그래츠, 갤럭시 디지털 갤럭시 디지털 대표는 십사 일 현지 시간 암호화폐 시가총액이 천팔백육십억 달러에서 바닥을 찍었다며 이미 새로운 중기 랠리가 시작됐다고 현재 시장을 평가했다. 유명한 기술 분석가인 루크 마틴, 루크 마틴, 또 다음 저항선은 육천구백사십 달러라면서 비트코인이 육천 달러 중반에서 안정세를 유지할 수 있다면 비트코인은 단기적으로는 육천구백 달러를 넘어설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다. 한편 알트코인 중에는 삼 세대 블록체인 대표주자로 주목받고 있는 smart contract 플랫폼 테조스, 테조스, 엑스티지 프로젝트가 오는 십칠 일 mainnet을 출시한다고 전해지면서 가격이 급등세를 나타내고 있다.
코인마켓캡 기준 시가총액 십육 위 암호화폐인 테조스는 전날 트위터를 통해 투자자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mainnet, mainnet을 다음 주 월요일에 출시한다고 알렸다. 테조스의 mainnet 출시 소식이 알려지자 테조스 가격은 급등했다. 이날 현재 개당 가격은 일 점 육이 달러에 거래되고 있고 시가총액도 약 구억 구천만 달러까지 치솟았다. 오늘은 끝. 코리를 구독해주세요. 유튜브 코인리더스 검색.